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라가면 돼. 나이스. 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 좀만 더 버텨. 다 따겠다. 와!
반했어?
드렸어.
정글 억까만 없으면은 미드 쉽게 갈 수 있긴 하겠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이브 진짜 조심해야 될 듯.
음.
맞으면 안 돼. 성공이다 얘.
핑님 귀엽지.
귀엽지?
무한함 속에 빛나는 우주.
<laughs> 나 싹 다 이런 걸로 해놔가지고. 이길 생각을 딱히 안 한다는데?
성벽과 드넓은 우주
뭐 게임 시작 전부터 징징대던데.
그니까.
모두 신들의 변덕이 빚어낸
자기, 자기 뭐 성투 게임, 성투
넌 내 거야.
랩상도 손해봤어. 릭스.
난 좀 패고 있어. 아, 나이스 bottom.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재는 예측 불허. 자체
엘리스 아래에 있다?
굿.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컷. 진짜 나 오늘 모든 다섯 킬 다, 다 딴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연을 응시하면 암흑은 내 의지를 따르지.
다리우스 미아. 와드 받고 아래로 내려왔어. 바위게? 미드 탑 사이.
심연에 빠져라.
미드 억까 풀
아까 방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미드 턴 봐주세요.
파괴를 해.
나 이렇게 말했는데도 안 오잖아? 진짜 이거는 심각한 거다. 일단 어쩔 수 없이 지금은 밀리는 라인이라
정말 숭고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뺄 수 있어서
적이 학살
이길 수 있어.
다리우스도 지금 출발이라
중입니다.
아, 파괴의 미학이란
제압되었습니다.
장난 아니지.
완전히 소멸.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다리우스한테 안 죽었다?
섭섭하니 좀.
다리우스도 나한테 유치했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폭탄 그냥 맞췄으면 안 죽었는데.
우주가 광활하기에 반향도 존재하는 법.
까비.
잡을 것 같아.
탈리아, 아, 어.
아, 저게 그냥 앞으로 전진 한번 때릴걸.
까비. 탈리아 풀 언제 생겨?
탈리아 플? 모르겠네. 나랑 같이 돌아. 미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앨리스만 지금 안 온다면.
난 별빛으로 사건의 지평선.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굿.
심연을 응시하면
미드 안 보여? 미드 여기 있다.
응, 굿.
잡을 것 같아 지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앨리스만 안 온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앨리스 플래시?
파괴의 미학이란
와, 이게 걸려?
별이 강해지는 만큼 강해진다.
존나 웃겨.
살았다.
동시
어, 뭐야?
나이스.
오, 뭐야? 나 집 갔다 오면 이제 top 안 될 듯?
암흑의 별이 손짓한다.
다리우스 노플. 야, 이거 나를 개사기야.
앨리스 노플.
절대 피할 수 없을 거야.
bottom에 앨리스? 이거 봐줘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앨리스 컷.
새끼는 아무, 저 새끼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이 분만 살이라니까 채팅만 치고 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타워 내가 날려버려야겠다.
완전히 소멸했군.
아, 앨리스 자른 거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뜨게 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라는 존재 안에 나약함과 불확실성은 없어.
칼은 캐리용 템트리 갑니다.
나 개잘 컸어. 괴물이야.
나, 나 진짜 나도 성장 너무 좋아 지금 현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때?
나이스.
<laughs> 미친 생존력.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러 가면 돼. 나이스. 네.
속삭임은 절대
아, 아, 참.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만 더 버텨. 갖다 뱉다. 와!
심연을 응시하면 기쁨이 보이지.
반했어?
드렸어.
존재는 예측 불허 그 자체지.
확인.
반향도 존재하는 법. 삼켜주마!
최민규님 신규 회원을 환영합니다. 화이팅!
아이고 민주님 감사합니다.
나라는 존재 안에 나약함과 불확실성은 없어. 무한함 속에 빛나는 우주.
전장의 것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진이님 신규 회원을 환영합니다. 방금 모든 시청자가 럭스
신들의 방향.
적을
플레이에 반했다.
보여줄게 여기서. 잘 봐.
예술 점수
완전히
철갑공인 건 생각도 못했네. 씨. 좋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판 킬 많이 했다, 그치? Let's go.
창조의 시대는 저물었다. 파괴는 진정한 우주를 만들어내는
안 맞을 건데?
얘 점멸 있는 거 아니야?
정리하세요.
점멸 있을 것 같아.
아, 스펠 다 했네.
내가 그 공허지.
올라가도 잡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 나 있다. 너 뒤에 나 있다.
니 뒤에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맞았다.
학살 중입니다.
아주 창조의 소음을 죽이고 존재의 차례를 치르겠어.
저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
컷!
오.
나의 이알이지.
전설의
창조와 파괴 언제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칼을. 하루 종일 주둥이 털다가 마지막에 good mid 이러고 있네. 딜량은 만 칠천육백팔십일로 일 등입니다.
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 To let you go.